우리 대학에는 기숙사생의 행복한 끼니를 책임지는 영양사님이 있습니다. 학생들과 끊임없이 소통하며 그 누구보다 학생을 위한 한 끼를 만들고자 노력하고 계신데요. 특히 올해부턴 다양한 메뉴를 만드시며 다채로운 변화도 시도하셨다고 합니다. 기숙사 영양사님이 직접 들려주시는 이야기, 지금 보러 가실까요?
네, 일단 저는 여기 기숙사 식당 운영 및 관리를 맡고 있는 여기 점장 김대진이고요.
네, 저는 여기서 영양사를 맡고 있는 박은지입니다.
안녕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일단 저 같은 경우는 아홉 시에 출근해서 한 여기 마무리가 한 여덟 시쯤 되거든요. 그쯤에 퇴근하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.
네.
네. 고충이요? 고충 많죠. <laughs> 아, 그래요?
다 말씀해 주셔도.
근데 식수가 많다 보니까 엄청 많은 인원분들이 식사를 하시잖아요. 다 입맛이라는 게 다 주관적이다 보니까 누구는 맛있다, 누구는 맛없다. 이 가운데에서 줄 타는 게 그게 가장 큰 애로사항이고요. 또 식단가가 저희가 세전으로 따지면 한 삼천삼백 원 정도거든요. 근데 삼천삼백 원으로 뭐 인건비, 재료비, 여기 임대료, 관리비 하려고 하니까 저희도 막 재료비에 대한 압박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게 굉장히 좀 심하죠. 뭐 다른 거야. 일단 인기 있는 메뉴면 일단 보쌈 나갔을 때 가장 제일 인기 많고요. 가장 비선호하는 메뉴는 일단 콩나물밥? 그런 메뉴를 좀 약간 덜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. 학생분들이랑 계속 소통하고 싶었거든요. 그러니까 저희도 일단 계속 피드백을 받아야지 저희도 막 개선을 하기 때문에 그러려고 일단 게시판을 만든 이유가 가장 컸고요. 그리고 그림 같은 경우에도 저희 영양사님이 퇴근하시고 나서 막 그려오세요. 막 그런 거 보고 있으면 저도 막 기분 좋더라고요. 이번 학기가 마지막인데 어, 기숙사 밥 생각날 것 같다. 막 그런 게 가장 기억에 남죠.
기억에 남는 메모가 있었을까요?
막 항상 고생하신다는 말이나 막 힘이 되는 말들 그런 게 제 <laughs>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<laughs>
기억에 남는 일? 오, 오늘이요.
오늘 어떤 일이 있으셨나요?
그 내일 수지버거 나가거든요. 이제 그거 준비하느라 저희 휴게 시간도 다 반납하고 열 명이서 다 했습니다. <laughs> 그게 기억이 남네요.
어, 너무 멋있.
이 개별식 기재를 제가 여기 이십 년도에 처음 왔는데 그때부터 저희 사장님한테 계속 하고 싶다, 해야 된다 매달려가지고 시행한 게 올해 이 학기 때부터였어요. 저희가 어떤 메뉴를 예를 들어서 뭐, 뭐 갈비찜을 제공하고 싶어도 겁나서 제공을 못하는 거예요. 왜냐면은 가져가시는 양이 거의 한 두 배, 세 배 이렇게 돼버리니까 그 재료비 때문에 제공을 못 해드리는 거를 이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생겼죠. 그만큼 메뉴의 다양성도 생겼고 식수 한정을 걸어버리니까 뭐 이거에 대해 또 불만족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그 폭이 엄청 넓어졌어요. 왜냐하면
샐러드를 항상 사십 개씩 저희가 점심시간도 반납하면서 영양사 쌤 두 분이서 만들거든요. 그래서 전혀 서운하지 않아요.
저는 서운해요.
네.
아, 급식이 별로니까 저걸 가져가는구나 뭐 이 생각 들기도 하고 더 잘해야겠다 생각합니다. 소통하려고, 진짜 소통하려고 개설하게 됐고요. 또 요즘에 또 많이들 하시잖아요. 인스타 많이 하셔가지고 디엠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. 스토리도 같이 뭐 공유하고, 공유도 하고 그런 거 엄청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
학생분들 막 공부도 하고 막 시험 기간에는 지치고 힘들 텐데 저희 별거 아니지만 그냥 이렇게 제공되는 음식들 드시면서 힘도 내시고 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내년에도 저희가 많이 변화할 예정이거든요. 그러니까 옆에서 많이 지켜봐 주시고 제 개인적인 부탁인데 식단가 좀 올려달라고 말 좀 해주세요. <laughs>
기숙사생들의 맛있는 한 끼를 위한 영양사님의 애정이 느껴집니다. 밥 드실 때 오며 가며 잘 먹었다는 한마디, 감사하다는 한마디 건네는 건 어떨까요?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